안녕하십니까, 최강주입니다. 자, 현재 시점 분석 세 종목입니다. 한전KPS, 동국제약, 웹젠입니다. 자, 한전 KPS는 예전에 영상도 한번 찍었는데, 자, 실적도 뭐 상당히 좋아졌고 이제 해외 매출들이 굉장히 좀 많아졌어요. 자, 그리고 이제 원전 요새 좀 인기가 슬슬 붙으려고 하죠. 우리나라는 지금 뭐 못하게 한 지가 한 4년째인데, 뭐 소형 원전 얘기도 나오고, 좋은 소식이 많습니다. 효율 때문에 그렇죠, 당연히. 자, 올해 실적이 상당히 큰 폭으로 작년에 비해 개선이 될 걸로 전망이 돼요. 자, 그리고 뭐 바이든 이슈도 있었죠. 바이든이 뭐 우리나라와 좀 협업 얘기가 있었습니다. 자, 여기가 고점에서 눌림이 좀 왔는데 사실 여기를 이탈 안 하는 게 좋죠. 그죠? 43,000원 라인 이탈 안 하는 게 제일 좋았는데 지금 여기 라인을 꼬매기를 하고 있어요. 여기가 사실 1차 매수 자리죠. 쫓아가시는 분들 얘기예요. 바닥에서 사신 분들 다르고요. 여기 웨이빙하고 이렇게 한번 고점 돌파 시도를 할 거예요. 제가 1차 목표가 6만원을 드렸어요. 자, 중장기적인 6만원은 불가능한 건 사실 아니에요. 자, 보시면 얘도 지금 상당히 저평가 종목 중에 하나죠. 이렇게 보면. 자, 얘는 요 정도 가도 사실 7만원대 가도 사실 지장 없는 종목이긴 합니다. 자, 6만원 현실적인 사실 목표가는 다름없어요. 자, 근데 시간 뭐 급하신 분들은 당연히 어떻게 하면 돼요? 이전 고가 돌파 실패하면 매도하면 되겠죠. 자, 50,800원을 돌파를 했는데도 윗꼬리가 길다. 그럼 종가에 때려내는 그런 전략도 좋겠습니다. 한번 또 이슈가 될 것 같아요. 그죠? 정치적인 것도 지금 섞여 있다는 거 약간, 그죠? 그리고 이번에 여름에 한번 전력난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그 다음이 동국제약. 동국제약도 지금 여기 되게 분위기가 안 좋죠. 여기 시장 낙폭 올 때 좀 많이 컸어요. 뭐 실적에 문제 있고 이런 건 아니에요. 자, 동국제약도 이제 해외 수출 그 주사 이름이 뭐죠? 잠깐만요. 컨닝 좀 할게요. 아, 포폴 주사. 요게 이제 해외에서 좀 기대를 좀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실적이 막 그게 크게 일어나지는 않고 있어요. 그래도 지속적으로 안정적인 성장은 조금씩 해 나가고 있다는 거. 동국제약 뭐 유명하잖아요. 잘 아시죠? 마데카솔, 오라메디 이런 거. 자, 어쨌든 여기도 상당히 많이 올라온 건 사실이죠. 성장성도 있었고. 자, 25,000원 깨지면 근데 좀 문제가 생겨요. 여긴 25,000원 이탈하면 안 되겠네요. 그죠? 그리고 최근에 지지점들 나오죠. 그리고 단봉이 나오죠. 이제 되돌림이 나와야 돼요. 어디까지? 27,000원까지 되돌림이 좀 빨리 나와야 돼요. 빨리. 27,000원이 끝이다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27,000원 되돌림이 좀 빨리 나와야 얘는 좀 숨통을 트이게 됩니다. 이거 여기서 너무 깔딱거리다 여기 오면 단타만 꼬일 수도 있어요. 낙폭과대 단타만. 예. 자, 근데 지금 그림은 신고가 가기 그렇게 쉽지 않겠는데요. 예. 예, 좀 좋게 얘기해 드려야 되는데, 예, 신고가로 다시 가기는 그렇게 용이하지 않아 보입니다. 3만원 가면 일단 잘 갈 것 같아요. 예, 지금은 너무 기울어서 이거 만회하는 시간도 꽤 걸릴 텐데 U자 반등이 제일 좋죠. 여기서 만약 최악은 뭐냐면 여기서 또 횡보하다가 한번 꺾였다 이렇게 되는 거. 이건 최악이에요. 예, U자 반등이 최선입니다. 이렇게 일단 복귀하고 여기서 지지 기반 들어가고 이제 이렇게 슈팅이 나와야 돼요. 예. 자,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웹젠인데 웹젠이 참 뭐랄까, 다 올라와서 운이 없죠. 여기까지 잘 올라왔다가 좀 운이 없어요. 자, 여기 뭐, 소송도 하나 걸렸었죠. 소송도 걸리고 저작권, 그리고 뭐 노조 쪽에서 뭐 시끄럽게 뉴스도 나오고 그랬어요. 자, 지금 차트가 여기서 고점 때리고 상당히 좀 뭐랄까 불량해졌어요. 차트가. 사실은 여기서 이렇게 휙 여기서 돌아 올려야 되잖아요. 그죠? 이렇게 이런 차트인데 이게 발생해 갖고 되게 힘이 없죠. 근데 다행인 거는 막 투매가 나온 그런 거래량은 아니기 때문에. 예. 자, 근데 또 그런 건 있어요. 이게 그 이유도 이게 월봉 상단, 그런 부담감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여기, 그죠? 항상 여기서 걸리죠. 예. 근데 저도 솔직히 말씀드려서 웹젠을 5만원 주고 사고 싶진 않아요. 솔직히 저도. 예. 뭐 게임주를 제가 싫어하는 것도 물론 있겠지만 실적은 뭐 끄떡 없는데 아직도. 예. 자, 얘는 추가 하락하면 28,000원. 아, 이미 왔네요, 거의. 예. 여기거든요, 요 자리. 28,000원 초반까지도 밀릴 수도 있어요. 자, 주봉 보면 이제 진정한 것 같기도 한데, 예. 예, 최악의 사태는 없어야 되겠죠. 이제 얘도 지금 이제 슬슬 말아 올려야 돼요. 이제부터. 아, 이 구름대 두꺼운 게 다가오네요. 한 8월 초면 움직일 것 같네요. 8월 초쯤에 방향성 나오겠네요. 8월 초에. 자, 35,000원. 여기가 2차 저항이고요. 1차 저항은 여기죠. 33,000원. 예, 요건 또 올라와 봐야 알겠어요. 그림 좀 봐야. 33,000원이네요. 예.
요 정도 저항, 그리고 35,000원 저항. 자, 여기를 조금 다질 필요도 있겠네요. 올라와서 바로 뚫기보다. 왜냐면 그래야 더 튼튼하게 이게 지지가 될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예. 조금 안 좋은 그림이에요. 지금 기울어서. 예. 자, 살아날 가능성은 근데 충분히 있다. 포지션적으로. 근데 만약에 진짜 또 소송 이거 갖고 자꾸 좀 시끄럽게 굴면, 그것도 또, 직원들 대우 이런 것들 문제 또 나오고 막 시끄러우면 좀 안 좋을 수도 있겠습니다. 저는 이거 신규 매수는 좀 반대하는 입장이라, 전 게임주 안 사니까. 그러네요. 자, 그렇게 보겠습니다. 웹젠, 동국제약, 한전 KPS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